필승! 미래비전 TV VJN 윤석진입니다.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요, 저는요 아직도 이곳 파이낸스 센터, 프레스 센터 앞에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동참해 주시고요. 자, 이곳은 미래비전 TV VJN 윤석진이 이곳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곳은요 박근혜 대통령 복귀 추진운동본부를 설치하고요. 미래의 비전을 박근혜 대통령이 복귀해 두고 있고요. 자, 이곳에 이렇게 서명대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서명도 해주시고 이곳에 하는 일 동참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서명하고 계시죠? 자, 요것이 프레스 센터. 이곳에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곳의 공간이요, 여기 길이가 한 100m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이 전부 다 동참해 주신다면 100m면은 5m 간격에 한 사람씩 쓴다고 그래도 여기 거리도 폭도 한 10m 되거든요. 그럼 5m에 저건다고 하면 3명씩 쓴다고 보고 20, 약 60명 가까운 사람이 이곳에 집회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 파룬궁이라고 하는 중국에서 오신 분들, 그분들이 이쪽에서 행사하고 있고, 저는 여기에 이렇게 공수처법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거 현수막으로 이렇게 걸어놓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곳에 오셔서 같이 동참해 주셨으면 하고요. 이쪽에도 100m에 약 10m에서 15m 가량의 공간이 있고, 저 반대쪽에도 약 50m에 지금 현재는 5m 정도밖에 안 되지만 저거 공사 끝나면 10m가 넘을 거예요. 이렇게 큰 공간, 넓은 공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오셔서 함께 정부의 잘못을 바로잡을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길 부탁드립니다. 자, 이곳은요, 우리나라 4.15 부정선거, 6.13 부정선거, 그 다음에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문재인의 당선소가, 그 다음에 여기 촛불 집회 때 문재인의 활약상, 자, 부정선거에 대한 것도 있고요. 좌파 정치인 촛불 집회 이렇게 갖고 쭉 이곳에 해놨습니다. 여기가 이 현수막이 하나가 5m씩이에요. 여기가 5장 걸고 공간이 남았고 반대쪽에 저만큼 10m 정도 지나가서 다시 5장을 걸어놨단 말이에요. 아, 4장이구나 이쪽에. 그래도 10장이에요. 충분히 20장 정도 걸 수 있는 거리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이곳은요, 이곳이 파이낸스 앞에, 아니 프레스센터 앞에. 자, 프레스센터 여기 서울신문도 있고요. 자, 이렇게 이곳에 여러분들하고 저인데 이곳의 공간이요. 여기는 요 국제호텔에서 운영하는 주차장이고, 이 앞에, 자, 여기서부터는요, 이 공간도 여기 인도가 저 파이낸스 센터 앞에보다 조금 좁아도 지금 현재 여기 공사 끝나고 나면 아마 똑같아질 거예요. 자, 그리고 이곳에 현수막을 이렇게 걸었는데요. 길이는 여기는 절반 정도 됩니다만은 저 프레스센터, 아니 프레스센터 앞에까지 가게 되면 이것도 10m가 넘어요. 자, 여러분들 이곳에 현수막을 걸었고 양쪽 합쳐서 그러면은 약 20m가 넘는, 아니 200m가 넘는 거리죠. 이 거리에 폭이 약 15m 정도면은요, 여러분들 와서 나라가 잘못된 거에 대해서 항의 집회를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여러분들이 나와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나오실수록 이 나라가 빨리 바로 선다는 거 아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억울한 거에 대해서 누가 풀어주겠어요? 박근혜 대통령 지지자들이 풀어줘야 된다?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 억울한 걸 풀어주는 것은 국민 여러분들의 권리를 찾는 거예요. 왜? 아까 저쪽에서도 보셨지만 미르재단이나 K스포츠재단 다 국위선양을 위해서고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주는 그런 기회 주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모두가 나서셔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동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래비전 TV VJN 윤석진입니다. 네?
애국단체 연합회를 자, 여기 명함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받으세요.